성도 여러분, 오늘은 일월 십구일 화요일입니다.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. 오늘 성경에는 백부장의 종의 병을 고쳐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. 백부장은 누구입니까? 로마의 군인입니다. 그리고 그의 부하가 백 명 정도 있기 때문에 오늘날의 대대장과 같은 그런 사람이었죠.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지금 피지배 민족이고요. 그리고 로마의 백부장은 지배 민족으로서 온 것이기 때문에 상당한 권세가 있었던 것이죠. 그런데 이 사람이 하찮은 자기의 종의 병을 위해서 예수님께 친구들을 보냅니다. 유대의 장로들을 보내가지고 예수님께 부탁을 하면서 이 종의 병을 좀 고쳐달라는 겁니다. 얼마나 아름다운 마음씨입니까? 그는 보통 그런 로마의 백부장과 달랐던 것 같아요. 오늘 성경에 보면은 그가 유대 민족을 사랑했고 또 그들을 위해서 회당까지 지어준 사람이라고 해요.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를 유대 장로들이 와서 예수님께 하면서 예수님 가서 고쳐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럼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하고 그 집을 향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백부장이 예수님이 오신다는 말씀을 듣고서 종들을 다시 보냅니다. 아, 저희 집까지 선생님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. 아, 그저 말씀만 해 주십시오. 내 수하에도 사람들이 있는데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옵니다. 그러니 예수님께서 그저 말씀만 해주시면 내 종이 낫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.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들으시고 크게 놀라시면서 내가 유대인 가운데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다 그러면서 칭찬하시는 겁니다. 왜 그랬을까요? 그것은 이 백부장의 믿음이 예수님을 최고 명령권자로 알고 있었던 그런 믿음이었기 때문입니다. 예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최고 명령권자로 믿었어요. 그래서 그가 말씀만 하시면 그대로 될 줄 믿었던 거죠. 그러니 굳이 우리 집에까지 오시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그냥 말씀만 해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했던 거예요. 이 백부장의 믿음을 주님께서 크게 칭찬하시면서 어, 그곳에 가지 않고 돌려보내시며 나았다라고 말씀했어요. 그 종들이 돌아가 보니까 정말 그 병이 나았던 것입니다.
여러분, 오늘 우리가 믿는다 하지만 백부장처럼 이렇게 약한 자들을 사랑하고 또 그들을 돌봐줄 만큼 그런 겸손한 마음으로 믿고 있습니까? 아니면 어떤 믿음인다고 말하는 사람처럼 이기적인 욕심에 물들어서 그렇게 믿음을 행사하고 있습니까? 여러분, 우리는 이 백부장 같은 믿음을 본받아야 됩니다. 그래서 믿는다 하는 그 믿음이 우리의 삶 속에서 약한 자들과 함께하고 약한 자들을 위하고 그들을 도와주고 그들을 대변해주는 그런 사람이 될 때에 우리의 믿음은 참된 믿음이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이 더욱 될 줄로 믿습니다. 기도드리시겠습니다. 은혜로우신 하나님, 백부장이 큰 권세가 있었지만은 그는 가장 약한 자와 함께 했습니다. 오늘 저희들에게도 이와 같은 믿음을 주셔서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